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교육원과 포교원을 흡수한 일원체제로 전법 포교의 일관성을 더한 조계종 총무원이 승가 교육 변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종단 백년 대계를 책임질 통합총무원의 첫 번째 승가교육위원회가 출범한 건데요. 금강스님을 위원장으로 첫걸음을 시작한 일기위원회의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큰 기대를 보내며 무거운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청년포교의 아이콘 저스트비 홍대선원 히말라야 분원이 지난 주말 점안법회로 개원을 알렸습니다. 한국 불자는 물론 히말라야를 찾는 전 세계 산악인과 불자들의 안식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명상 대중화를 위해 법고가 문화예술로 승화합니다. 오는 삼십 일 종단협 소속 수행자 일곱 명이 선명상과 함께 장엄한 법고 합주 공연을 선보입니다. 남북평화와 사회갈등 치유, 종교화합, 세계평화를 상징하는 법흥 공연의 의미와 일정을 미리 살펴봅니다. 영산재로 대표되는 신촌 봉원사가 음악과 전통문화로 저물어가는 가을밤의 운치를 지역민과 나눴습니다. 영산재와 현대음악이 어우러진 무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교육원과 포교원을 흡수한 일원체제로 전법 포교의 일관성을 더한 조계종 총무원이 승가 교육 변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종단 백년 대계를 책임질 통합총무원의 첫 번째 승가교육위원회가 출범한 건데요. 금강스님을 위원장으로 첫걸음을 시작한 일기위원회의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큰 기대를 보내며 무거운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원 통합 후 조계종 승가교육의 백년대계를 주도해 나갈 중심 승가교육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어제 승가교육위원회 교육부장 유정 스님, 중앙승가대 교수 금강 스님 등 아홉 명을 위촉했습니다. 진우 스님은 한국불교 중흥과 세계화를 위해 승가교육의 절대적 중요성을 강조하며 위원 스님들에게 막중한 책임감을 실었습니다. 포교 일선에 설 스님들이 역량을 갖추기 위해선 승가교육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한다는 겁니다.
불교 미래에 있어서의 그 좋은 종자 씨앗이 되는 에, 그걸 가꾸는 그 역할이 바로 이제 우리 예, 승가 교육에 있습니다. 그래서 승가 교육이라는 게 너무나 이게 중요하고 불교 백년 대계를 위해서, 불교의 포교를 위해서, 그리고 승가 교육의 틀을 다시 한번 잡아줘야 미래의 불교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승가교육위원회가 구성되면서 승가교육 개혁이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교육기관도 너무 많고 또 기본교육기관이 이제 잘 튼튼하게 서고 또 뭐 행자교육원 같은 기초교육기관도 좀 어, 들어서고 이렇게 해서 그 승가교육의 체계가 이제 확실하게 좀 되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첫걸음을 시작한 승가교육위원회 첫 수장에는 금강 스님이 만장일치로 선출됐습니다.
승가교육의 간단한 논의들이 아니라 이번 교육위원회는 굉장히 직접적으로 이제 어 결정하고 진행해야 될 일들이 굉장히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교육위원 스님들께서는 좀 이제 다들 책임감이 더 이제 무거워졌다고 생각도 들고요.
위원회는 소위원회를 따로 구성하지 않고 매월 전체 회의를 열어 승가교육 혁신 과제들을 지속적으로 논의할 방침입니다. 위원회는 승가교육 계획 수립과 개편에 관한 사항, 교재 개발과 역경에 관한 사항 등에 대한 연구와 기획을 이어갑니다. 이날 위원회는 출가자 수와 교육기관 현황 등을 파악하고 내년도 추진할 사업 계획을 검토하며 향후 활동 방향을 정리했습니다. 삼원 통합 이후 승가교육의 미래를 설계할 위원회가 출범한 만큼 종단 교육 전반에 변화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
청년 포교의 아이콘 저스트비 홍대선원 히말라야 분원이 지난 주말 점안법회로 개원을 알렸습니다. 한국 불자는 물론 히말라야를 찾는 전 세계 산악인과 불자들의 안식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처님이 걸었던 히말라야 설산을 법당 삼아 다음 달부터 한 달 살기, 트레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발 천사백 미터, 히말라야 안나푸르나 설산에 한국 스님들의 염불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화마를 이겨낸 약사여래불과 금강역사가 위용을 드러내자 사부대중의 얼굴엔 감격과 환희의 미소가 가득합니다. 홍대선원의 분원 저스트비 히말라야가 지난 칠 일 봉행한 약사여래불 미륵보살 점안식 현장.
부처님 탄생지 네팔에 생긴 한국 법당이자 세계인의 안식처로서 시작을 알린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제가 직접 부처님을 점안을 하고 고불식을 한 거는 부끄럽지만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출가 수행생활 하면서 뭔가 전환점이 된, 또 저한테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런 신심이 백 퍼센트였는데 백이십 퍼센트가 된 그런 느낌?
현지 게스트하우스와 임대계약을 체결해 토굴 형식의 숙소와 리조트 형식의 현대적 숙소 등 열다섯 명이 묵을 수 있는 저스트비 히말라야. 다음 달부터 일주일 살기와 한 달 살기, 해발 사천 미터 고지까지 오르는 트레킹 등 세 가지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히말라야를 품은 부처님 탄생지 네팔에서 현대인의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해줄 수 있는 베이스 캠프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인연을 많은 분들과 맺었으니까 이분들께서 히말라야를 한번 오시게끔 하는 게 저의 원력이에요. 특히 불자님들이 오셔서 좀 쉴 수 있는, 히말라야의 그 대자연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빨리 마련을 하고 하고
룸비니에서 저스트비 히말라야가 위치한 포카라까지 불교 산티아고 순례길 조성 원력을 세운 주난 스님. 저스트비 히말라야 도량 조성과 마을 인프라를 위해 한평 복전 불사 모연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만들어 놓으면 앞으로 백 년, 천 년이 될지 모르지만 전 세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걸을 수 있게 우리가 복을 짓는, 평생을 걸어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 그거를 원력으로 세웠습니다.
최근 뉴욕 조계사 주지로 취임한 스님은 다음 달 칠 일 숭산 스님 다례제를 봉행하고 한국과 미국, 네팔 청년 불자들을 결집하겠다는 새로운 원력을 다졌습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
선명상 대중화를 위해 법고가 문화예술로 승화합니다. 선명상과 함께 장엄한 법고 합주 공연이 펼쳐지는 건데요. 종단협 소속 수행자 일곱 명이 올리는 일곱 법고가 세상으로 나오는 최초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남북평화와 사회 갈등 치유, 종교화합, 세계평화를 상징하는 법음 공연, 남동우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 스님이 법라를 불고 일곱 명의 수행자가 일제히 법고를 두드립니다. 선명상 대중화를 위한 새로운 시도가 문화예술로 펼쳐집니다.
오는 삼십 일 수원 경기아트센터 대극장에서 선보이는 대형 타악 퍼포먼스 법음입니다. 전통 의식의 경계를 넘어 현대인과 호흡하는 새로운 포교 방법을 제시하는 이번 공연은 일곱 법고가 세상으로 나오는 최초의 무대입니다.
사찰에서만 있는 어, 법의 법고의 소리를 이번에 일곱 분의 스님들께서 일곱 개의 법고 소리가 어, 우리나라에 울릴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법음의 울림은 소리의 공명을 넘어 사회적, 세계적 공명을 지향합니다. 법고의 진동이 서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듯 남북평화, 사회갈등 치유, 종교화합, 세계평화를 상징합니다. 특히 종단협 소속 수행자 일곱 명이 연합해서 불교계 안팎의 벽을 허물고 모두가 하나로 울리는 세상이라는 메시지를 담아냅니다.
종단협의회 스님들이 다 같이 참석을 해서 동참을 해서 어, 하는 것이 큰 울림이 되지 않을까. 또 최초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뭔가가 전법이 되고 여러 사람들한테 감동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이번 공연은 단순한 전통 타악 공연이 아닌 선명상 대중화 프로젝트와 결합돼 있습니다. 관객들은 북소리 진동에 따라 호흡을 조절하고 마음의 중심을 찾는 명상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무대 전체가 거대한 수행 공간으로 변하며 전통 예술과 명상이 하나 되는 예술적 수행의 장이 펼쳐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스님들이 수행 생활을 법음으로써 울려 퍼지는 그런 소리입니다. 이 소리를 듣고 많은 분들이 행복해지셨으면 좋겠고, 이 소리를 들으면서 선명상 속으로 들어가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전통 울림으로 세상의 마음을 깨우는 새로운 불교 예술의 시작 법음. 선명상과 예술이 접목한 이번 공연에서 관객이 직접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
영산재로 대표되는 신촌 봉원사가 음악과 전통문화로 저물어가는 가을밤의 운치를 지역민과 나눴습니다. 영산재와 현대음악이 어우러진 무대, 양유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사의 고즈넉한 분위기가 마음을 밝히고 자연과 전통이 공존하는 봉원사 도량은 시민을 반깁니다.
자, 이 합창단원 특히 이 관음 봉원사의 관음 합창단원분들은 어,
천년고찰 봉원사가 지난 십오일 제이 회 봉원사 천년법음 산사음악회를 열고 시민과 함께 마음의 안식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음악과 불교 문화가 어우러진 음악회는 마음을 밝히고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치유의 무대가 됐습니다.
네, 이어서 지혜 오늘 이 무대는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봉원사에서 전통과 현대의 아름다운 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특별한 자리입니다. 신성한 영산재의 감동, 한복의 아름다움, 그리고 친숙한 대중음악의 즐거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위안을 드릴 것입니다.
이 음악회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자비와 평화를 나누는 음악회입니다. 또 가수분들이 한 번 한 번 나올 때마다 부처님의 법문을 전한다 생각합니다.
특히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영산재 시연이 이어져 범패와 바라춤, 나비춤 등 전통 불교 예술이 한데 어우러진 장엄한 불교 문화를 선보였습니다. 강종순 명장이 선보인 전통 한복 패션쇼도 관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섬세한 디테일로 한복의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전통과 예술의 조화를 드러냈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공개된 만국기 활옷도포는 백이십 개국 국기를 아우르며 세계의 화합과 평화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저희 서대문구에서는 우리 태고종 총본산인 이 봉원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많은 우리 불자님과 시민들에게 정신적인 위안을 주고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도량으로서의 역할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세계 유네스코 유산으로 등재된 영산재 시연 공연도 있습니다. 어, 여기 어, 가수 응원하러 온 김에 많은 문화 공연들 즐기시고 우리.
음악회 무대에는 불자 가수 송우주와 트로트 가수 황민호 등 유명 가수들이 출연해 산사의 가을밤을 맑고 힘찬 선율로 물들였습니다. 별빛과 음악이 어우러져 도심 속 사찰을 환히 밝힌 봉원사 산사음악회는 불교 문화가 지닌 따뜻한 힘과 평화의 메시지를 시민들 마음속에 깊이 새겼습니다. BTN 뉴스 양유근입니다.
광주 화엄사 빛고을 포교원이 개원 사 주년을 맞아 감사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법회에는 회주 덕문 스님과 주지 연성 스님, 화엄사 주지 우석 스님을 비롯해 광산구 불교연합회장 도재 스님, 전병호 신도회장, 박병규 광산구청장, 김영수 구의회 의장 등 사부대중 삼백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회주 덕문 스님은 신도 증가가 쉽지 않은 곳에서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사 년을 거쳐 여기까지 왔다며 주지 연성 스님과 신심 깊은 신도가 원력을 다해 광주 중심도량으로 우뚝 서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빛고을 포교원은 화엄사 주지 우석 스님 법문과 내빈 축사, 합창단 축가, 성악가 김가연과 퍼스트 클래식의 공연, 신도회장 발원문 낭독으로 개원 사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불광사가 경북불교대학 사십삼 기와 영남대학교 불교동아리 정각회 합동수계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합동수계식은 동국대학교 이사장 돈관 스님이 전계아사리, 주지 여여 스님과 선다 스님이 일례를 맡아 진행됐습니다. 돈관 스님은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참회해 새롭게 주인공으로 거듭날 수 있길 당부했습니다. 불광사 경북불교대학은 영남대학교 불교동아리 정각회를 비롯해 지역대학 불교학생회와 교류를 통해 불교동아리 창립을 지원하는 등 청년 포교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신흥사와 함께 전통 산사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삼척시는 지난 십육 일 삼척 신흥사에서 주지 법륜 스님, 권정복 삼척시의회 의장 등과 시민, 관광객 천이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전통 산사음악회를 진행했습니다. 우종민 밴드와 엄지의 오프닝 무대를 시작으로 최진희, 박강성, 소천희가 무대에 올라 가을 산사의 고즈넉한 분위기 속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주지 법륜 스님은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이 쉬어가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시민과 소통하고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열린 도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신라 의상대사가 창건한 천년고찰 양주 석굴암에 미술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사찰이 전통적인 수행 공간을 넘어 세상과 소통하기 위한 새로운 도전인데요. 기도도량에서 문화도량으로 거듭나는 석굴암에 윤호섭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양주 오봉산 자락의 터줏대감인 석굴암. 오색 단풍이 도량을 장엄한 가을 끝 무렵에 사찰 미술관이 탄생했습니다. 용자 서예로 독특한 서풍을 전한 석굴암 주지 도일 스님이 기도 도량을 넘어 문화 도량으로 거듭나기 위해 문을 연 오봉미술관입니다. 팔십 평 규모의 지장전 공간을 현대적으로 재구성한 오봉미술관. 개관과 함께 첫 전시, 한중 문화교류전을 선보였습니다.
불교라는 공통점을 통해 하나의 조화로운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여주는 전시회가 될 것입니다.
전시에는 도일 스님과 중국의 왕옥룡 화가, 단원 김홍도 후손인 김창배 화백이 참여했습니다. 용의 형상을 담아낸 도일 스님의 백팔 용 서예 작품은 자개명인 김맹길 선생의 손길이 더해져 화려한 옷을 입었고, 중국 왕옥룡 화가는 돈황석굴의 벽화를 그려낸 이십 점을 선보여 한국과 중국 불교의 미술 교류에 힘을 보탰습니다.
돈황석굴의 불교 관련 벽화 미술과 한국의 전통 선묵화가 한 공간에서 만나는 것은 마치 실크로드를 통해 전해진 불교 문화의 흐름을 되돌려보는 것 같습니다.
선목화의 대가 김창배 화백은 작품을 전시뿐만 아니라 판매까지 내걸었습니다. 수익금으로 석굴암 불사를 돕겠다는 취지입니다. 한지와 삼베에 그려낸 수묵 담채들은 불교의 가르침과 옛 선조들의 풍속도 엿볼 수 있습니다.
석굴암이 단순한 기도 도량을 벗어나 이 오봉미술관을 개관을 함으로 해서 다양한 문화 행사를 같이 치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공간을 염원하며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수십 년 전 자그마한 암자에서 지역을 대표하는 도량으로 변모한 석굴암. 삼천일 기도를 올리며 미술관까지 일궈낸 원력은 대중의 귀감이 됐습니다.
천일기도 세 번의 원력이 계신지 하나하나 이렇게 꾸준히 불사 원력을 성취하시는 모습 보면서 아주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이 예술이라는 언어로 표현되는 오봉미술관은 사찰과 지역사회를 문화로 잇는 사랑방이 됐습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화성 만의사가 나한전 중창불사를 마무리하며 영산대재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새로 중창한 나한전에서 봉행된 법회에는 전강문도 정원 스님과 용주사 주지 성효 스님, 만의사 회주 성법 스님, 정명근 화성특례시장과 추미애 국회 법사위원장 등 삼백여 사부대중이 동참했습니다. 성효 스님은 지역 불교 발전 노력을 치하하고 도량이 더욱 발전할 수 있길 축원했습니다. 회주 성법 스님은 당신이 아프면 내가 아프고 당신이 행복하면 내가 행복하다는 마음으로 서로를 보듬으며 살아가길 당부했습니다. 조계종 제십칠 교구 금산사 신도회와 신행단체들이 지난 칠 일 경찰의 위법한 영장 집행에 반발해 전북경찰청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금산사 신도 신행단체 대표들은 어제 종교시설인 금산사 은적사에서 벌어진 압수수색의 강제 집행이 수행공간을 침탈한 중대한 도전이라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단체들은 성명서를 통해 공권력 강제 수사가 불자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다며 유감과 항의의 뜻을 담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또 공영방송인 전주 케이비에스의 편향적 보도가 불자들의 마음에 큰 상처를 주고 있다며 수신료 거부와 모악산 방송중계소 철거 운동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천태종 분당 대광사가 지역 복지기관과 손잡고 소외계층을 위해 김장 나눔을 진행했습니다.
대광사는 지난 십오일 신상진 성남시장, 김은혜 국회의원, 김병욱 대통령 비서실 정무비서관 등 백여 명과 이공이오 행복을 빚는 전통문화 음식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주지 경혜 스님은 대광사의 김장 나눔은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행복을 빚는 전통 음식 문화축제라고 생각한다며 김장이 마음을 나누는 행위이자 행복한 수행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장에 동참한 몽골 스리랑카 템플스테이팀, 국군 장병, 북한 이탈 주민, 청솔마을 이웃 따봉 봉사단, 대광사 신도회는 떡매치기 등을 함께하며 전통 문화를 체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화요일 BTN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